무사의 길. 기울어진 내 나라가 안타까워 적소의 달빛에 잠 못 이룬 계백장군의 귀에 최후의 급보가 들려왔다. 당병은 이미 백강에 오르고 나군은 벌써 탄현을 넘어섰다. 아, 때는 이미 늦었다. 그러나 이때에야 비로소 이 충의의 명장은 귀양살이에서 겨우 풀려 다시 출전 명령을 받게 되었다. 대세는 이미 기울어졌으나 충의는 아직도 만대에 빛나리라. 그는 칼을 뽑아 사랑하는 처자의 피로 최후의 고별을 고토에 맹세하고 오천의 결사대를 이끌어 신라의 십만 대병을 황산에 맞아 비절 참절한 최후의 대결전을 감행했다. 이제 백제의 옛 영화는 백마강 흐르는 물과 함께 떠나간 지 오래지만 계백장군의 비장한 최후는 오천의 대원과 함께 영원히 백제의 마감판을 내고 있다. 병석에서 일어난 무사 로욜라. 갑주를 입고 장검을 차고 말에 올라 길을 떠났다. 출전하는 무사. 그의 말 머리는 어디로 돌리었을까? 멀리 지평선 너머는 반공에 깎아 세운 몬세라트의 높은 봉우리. 그리고 그 밑으로 물결지은 언덕들은 감람과 포도로 푸르다. 그의 말발굽은 감람나무 사이 포도 동산 옆을 지나 시내를 건너 산길로 들어 마침내 저 몬세라트 삼천오백 척 벼랑 위에 서 있는 전설의 사원 몬세라트 교당에까지 이르렀다. 이는 천오백이십이 년 어고제 일이었다. 그는 고죄를 마친 다음 갑주를 벗어 성단 앞에 놓고 칼을 떼어 제단 옆에 걸고 타고 온 말은 그 사원 승려에게 주고 그 대신 갈의 승대에 배낭을 짊어진 후 순례자의 지팡이를 손에 들었다. 유령 같은 달빛은 마루 위에 어른거리고 사탄의 검은 날개는 무덤에서 떨고 있었다. 지금 그는 스페인 왕국의 영예로운 무사직에서 성모의 무사로 취임하는 비장한 결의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하여 기울어진 천주교의 옛집은 제터 위에 다시 서게 되었다. 하나는 칼을 들고 나섰다. 다른 하나는 칼을 버리고 나섰다. 칼을 들었거나 칼을 버렸거나 무사도의 정화임에는 틀림없다. 젊은이는 불멸의 동경에 산다. 환상과 꿈이 그들의 선물이다. 그러나 큰 꿈은 큰 결의를 요청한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고 그리스도도 엄숙히 선언하였다. 무사의 길. 이것 없이 세상에 충의가 없다. 이것 없이 교회에 충의도 없다.